Not Friends 앨범! 음, 저 방금 팬매니저 언니께서 저에게 선물 이러면서 주고 가셨어요. 그리고 언니가 립이 사인 한 번만 해주세요 라고 해서 언니 이름으로 이렇게 사인해서 드렸습니다. 첫 사인이었어요. Not Friends 앨범의 첫 사인이었습니다. 실물이 크다고요? 그쵸? 음. 저도 이거 오늘 처음 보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같이 앨범을 <laughs> 까보려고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리비의 Not Friends 앨범, 아니, 아니야. 리비의 앨범 언박싱. 보통 썸네일을 이렇게. 제가 그러면 여러분 한번 노래를 틀으면서 <laughs> Not Friends, 아이고, 노래를 풀으면서, 어? 틀으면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포토카드 먼저 볼까? 근데 뭐 나오는지는 알죠? 음! 이게 사실 저희가 이 포토카드가 왜 약간 저도 다양하게 해드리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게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사실 이렇게 앨범으로 나올 계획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그냥, 그냥 기록용 약간 이런 거였거든요. 기념, 기념? 약간 이거였는데 갑자기 포토카드를 보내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아 포토카드를 셀카를 보내달라고 하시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어, 저희 사진 없는데요? 이렇게 해서 했던 그 사진들이 이렇게 포토카드가 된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일단은 희진이 굉장히 예쁜, 희진이는 근데 사진을 진짜 많이 찍어서 종류가 되게 많았을 거예요. 그리고 이브 언니 총을 들고 있어요. 손이 안 되는데. 그리고 진솔 언니 따라 부이. 누구 제일 많이 찍어줬냐고요? 저는 어 그냥 씬이 다 각자 개인으로 있어가지고 그냥 저는 다 찍어줬어요, 진짜. 저는 그리고 심지어 필름 카메라까지 가져가가지고 엄청 열심히 멤버들을 찍어줬답니다. 그래서 필름 카메라 그거 뭐냐 그 사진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제가 올리지 말라 했어요, 멤버들한테. 내가 나중에 올릴 거라고. 그래서 아직 제가 나중에 언젠가는 올릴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리고 저는 이렇게 이, 이런 사진이 나왔습니다. 저도 약간 아쉽긴 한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포토카드가 나왔고요. 예쁘죠? 뭔가 팬사인회도 했으면 좋겠다, 이런 걸로. 재밌을 것 같아. 우와! 아, 이게 저라서 빨강 색깔 배경의 건으로 이렇게 빵야 이렇게 씨디도 있고요. 또 안에 뭐가 있나? 근데 처음 봐요, 진짜. 잘 안 보여. 아, 이때 이거 그 촬영이 너무 아쉬웠던 게 진짜 저 이거 립을 십 분도 못 땄을 거예요, 진짜로. 왜냐면 거기가 이제 저희가 너무 아침, 아침부터 가서 이제 거기도 어쨌든 간에 오픈을 해야 되니까 거기에 시간을, 오픈 시간에 맞춰서 저희가 촬영을 끝내야 됐었단 말이죠. 근데 제가 마지막 순서였어요, 그 촬영 장소에서. 그래가지고 앞에 막 이렇게 다 찍다가 저도 빨리 찍어야 되는데 오픈 시간이 한 십 분 남았는데 제가 아직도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은 괜찮은가? 이랬, 이랬거든요. 근데 진짜 립을 딱 제 파트 두 번을 따고 이렇게 철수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왔더라고요. 신기하게도. 그래가지고 이렇게 뮤직비디오가 탄생이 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보면은 이때 진짜 아, 이렇게 해서도 뮤직비디오가 나갈 수 있구나, 이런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씬도 제가 찍을 씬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원래는 희진이를 생각을 하셨던 것 같은데 이제 저를 급하게 이렇게 하셔가지고 저는 이렇게 자고 있다가 에? 이러면서 에? 저요? 저 지금 아닌데요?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아니 일단은 와보래요. 그래가지고 갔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그 선생님을 이렇게 딱 부르시더니 이 친구한테 이거 알려줘라 이래가지고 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막 이러면서 그 메이킹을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제가 아 너무 어려워요 막 이랬거든요. 근데 제가 한 진짜 안무라고 일단 아 지금 해야 되니까 집중을 빡 해가지고 안무라고 생각을 하자 해가지고 한 세 번 이렇게 딱 풀로 세 번을 알려주시고 그 다음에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대박 이러고 나서 했는데 한 그것도 몇 번 못 찍었어요. 되게 아쉬웠는데 되게 좋게 봐주셔가지고 감사히도. 하지만 저는 너무 아쉬웠다는 거. 뭔가 처음 해보는 거여가지고. 근데 진짜 너무 사실 이달의 소녀 컨셉에서는 그런 이런 컨셉을 할 수 있는 기회가 흔치가 않아가지고 저는 되게 재밌었어요. 솔직히 너무너무 재밌는 그런 촬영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사진은 여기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거. 오, 되게 강렬하다. 화가 잔뜩 났는데? 어, 이거 언제 찍으셨지? 저희는 이거 찍은지도 몰랐거든요? 어, 이거 멋있다. 이게 포스터에 있는 그 사진인 거죠? 저 이때 진짜 근데 진짜 재밌었어요. 뭔가 오랜만에 심장이 떨리는 기분? 막 이래. 이때도 오토바이가 진짜 제가 감히 이걸 타야, 탈 수 있다고? 내가 이걸 감히 탄다고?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 멋진 오토바이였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시동이 걸려 있어서 엄청 다리가 따뜻했어요. 여기서는 오! 다 보여드릴 순 없어요. 그것은 오빛들이 개인적으로 다 보시기 바랍니다. 오! 아, 너무 잘 찍어주셨어요. 오! 이때도 진짜 재밌었는데 이때는 제가 거의 마지막 씬이어서 아니었나? 어쨌든 엄청 밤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엄청 졸린 상태로 이렇게 하니까 그런 표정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는 씬이었는데 너무 이때는 진짜 립에서 약간 만족하는 게 많았는데 뭔가 올려드리고 싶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 맞나? 많관부. 이게 버전이 다 달라가지고 다른 멤버들 것도 궁금하다.